안녕하십니까, 우리정치읽기입니다. 저는 영상을 보시고 후원 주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해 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하늘의 계획이 확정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접 문재인, 이재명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까지 모두 싹 다 정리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이재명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막지 못했기 때문에 어땠습니까? 민주당은 분당될 것이고요. 이재명은 스스로 죽을 것이다. 지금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한동훈 플랜은 이제 없네요. 보니까 결국 한동훈 플랜이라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다는 전제하에 자기 대선을 위해서 중도층을 잡기 위해서 한동훈이가 지금 배신 세력 편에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결국 어땠습니까? 오늘 한동훈 체제가, 대표 체제가 다 무너졌습니다. 결국은 한동훈 플랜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직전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삼 개월입니다. 근데 트럼프 취임은 일 개월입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께서 탄핵되기 전에 트럼프가 모든 것을 뒤집어 놓는다는 뜻이 이제 확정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늘의 뜻은 분명히 했네요. 오늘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재명이는 스스로 죽는다는 뜻이고요. 민주당은 분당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인 체제가 오늘 무너짐으로 인해서 신기합니다. 장동혁과 진종오가 스스로 탄핵을 가결시키고 나서 어땠습니까? 모두가 사퇴했습니다. 결국 한동훈 체제를 무너뜨린 것이거든요. 즉 한동훈 플랜, 차기 대선은 없다는 것이죠. 결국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삼 개월입니다. 무조건 헌재까지 가면은 탄핵이 됩니다. 조금 이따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 취임은 일 개월입니다. 무조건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는다, 그런 뜻이죠. 자, 하늘은 오늘 모든 것을 분명하게 보여줬습니다. 직전 영상에서 한동훈 플랜보다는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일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모든 것이 정해지는 그런 날이네요. 하늘은 윤석열 대통령 손으로 문재인, 이재명 부정선거 모두 싹 다 정리한다는 것이 오늘 모든 것이 다 정해졌습니다. 첫째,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막지 못하면 민주당은 갈라지고요. 이재명은 스스로 어때요? 퇴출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문재인이가 지금 김경수를 내세워서 지금 이재명을 끌어내려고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일 개월, 이 개월 안에 모두 다 정리됩니다. 둘째, 한동훈 플랜도 사라졌습니다. 즉 진종오 장동혁 최고위원이 전원 사퇴를 했습니다. 한동훈 체제가 무너졌죠. 한동훈 체제가 무너졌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 뒤에 차기 조기 대선을 전제하에서 한동훈 플랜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근데 한동훈 플랜은 지금 다 무너졌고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께서 헌재에 가면 무조건 탄핵됩니다. 자, 보세요. 문재인이 두 명 임명했는 사람이 있고요. 김명수가 임명한 사람이 두 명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현재 두 명입니다. 자, 총 육 명이 필요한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 두 명 반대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민주당이 지금 당장 내일 모레까지 야당 의원 두 명, 여당 의원 한 명 해서 국회 추천 몫으로 바로 임명을 하겠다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께서 헌재에 가져가면은 삼 개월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취임은 이제 일 개월도 채 남지 못했습니다. 결국 트럼프가 들어와서 대한민국 부정선거를 다 뒤집는다는 뜻이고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미 부정선거를 언론에 이슈화 시켜놨기 때문에 무조건 어때요? 트럼프가 대한민국 부정선거를 뒤집어 놓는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트럼프가 대한민국 국내 정치에 개입할 수 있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오 년 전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다가 사실은 모두 지금 한 오륙백 개를 모두 삭제하는 바람에 그 영상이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때요? 미국 부정선거에 우리나라 대한항공이 그 삼성을 통해서 사실은 미국에다가 모든 용지를 실어 날랐습니다. 이미 그것은 트럼프가 다 이미 증거를 잡아 놓았고요. 자, 미국으로 봐서는 외세가 침입을 한 것이죠. 이것은 내란이 아니라 외국이 미국 정부의 부정선거에 개입했기 때문에 이것은 어때요? 미국 정부를 공격한 외세 침입입니다. 부정선거에 개입했다는 것은 곧 미국 정부를 공격한 것이고 침입한 것이죠. 자, 결국은 문재인 정부는 꼼짝없이 걸리게 될 것입니다. 이미 오 년 전에 그 증거들을 이미 비행기로 한밤중에 실어 나른 거 모두 다 있습니다. 자, 결국 직전 영상을 보면은 제가 하늘은 윤석열 대통령이 모두 정리하는 이 플랜을 먼저 사용할 것이다. 왜? 윤석열 대통령께서 탄핵되고 차기 조기 대선까지 가기에는 너무 멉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로 가져가면 무조건 탄핵될 수밖에 없는 인원입니다. 여기 인원이 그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야당이 어때요? 국회 추천목을 채운다고 하잖아요. 자, 결국 이렇게 해서 육 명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을 하려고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 전에 트럼프 대통령께서 취임한다는 사실, 이것은 이미 모든 것이 확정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목줄은 누가 쥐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쥐고 있잖아요. 그리고 민주당 목줄은 누가 쥐고 있어요? 선거법 위반 혐의 요것만 있으면 민주당은 공중분해 시킬 수 있습니다. 사백삼십사억 요거 다 토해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정확하게 모든 것을 확정지어 줬네요. 트럼프 취임하자마자 바로 문재인 정부가 미국 부정선거에 개입한 미국을 공격한 죄로 모두 심판할 가능성이 거의 저는 확정적이다. 오늘 그렇게 봤고요. 물론 저는 개인적인 뇌피셜이라고 말씀드립니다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확정적으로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재명 목줄은 윤석열 대통령이 쥐고 있으니까 민주당은 선거법 위반 혐의 요거 하나만으로도 이재명은 무조건 날아가는 것이고요. 현재까지 심판에 가기 전에 그 모든 것들은 해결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걱정 전혀 마십시오. 트럼프는 돌아오고 하늘은 트럼프를 이용해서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이용해서 무조건 문재인을 심판하고 말았네요. 미국은 바이든 정부고요. 아직까지 바이든 정부 동안에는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민주당하고 한 세력이기 때문에 민주당 세력은 트럼프가 취임함과 동시에 모두 공중분해 모두 사라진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는 윤석열 대통령께 심판할 것이고요. 문재인은 미국 트럼프, 즉 하늘의 세력이 문재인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은 살아날 수가 없다. 전 그렇게 봅니다.
하늘의 섭리대로 우리 정치의 미래를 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